할게요. 자, 비주얼 스튜디오 일단 여기 그냥 설명만 쭉 한번 읽어만 보시고요. 쭉 그냥 한번 2주차 거는 그냥 이런 게 있구나 쭉 읽어만 보세요. 그리고 간혹 가다가 이거 요런 도구 상자 실수로 닫아버리셔가지고 안 열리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요거 참고하면 그런 거 좀 나와 있어요. 그 환경이 나 옆에 친구랑 환경이 다른데? 라고 하면은 요거 보시면은 대충 비슷한 거 뜨게 해줄 거예요. 디버깅은 이제 여기 F9 딱 찍어 놓으면 프로그래밍 쭉 돌다가 여기 한 줄이 딱 멈춰져서 데이터가 어디까지 왔는지 확인, 그 실행 도중에 확인할 수 있게 해주죠. 그게 이제 디버깅이라고 하고요. 뭐 잘못된 거 찾아주는데, 뭐 단축키들을 이제 좀 군데군데 설명해놨고, 자, 이제 OpenJigWare를 실제로 넣을게요. 자, 그럼 비주얼 스튜디오 시작합니다. 스타트. 일단 계산기 프로그램 만들기 전에 저희가 사용하게 되는 것 중에 가장 기본적인 거 몇 가지만 알려드릴게요. 자, 일단 뭐 찾아보기 해서 저는 일단 경로를 하나 정하고 시작할게요. D 드라이브에 bin에 샵에 튜토리얼에 목요 모임이라고 해두고, 여기 폴더 선택해 놓고 이제 프로젝트 이름을 테스트 테스트 0이라고 대충 아무거나 하나 해둘게요. 자, 그러면 이렇게 프로그래밍이 하나 열리죠. 보기. 일단은 제가 일단 환경이 좀 다른 것 같아요. 그래서 도구 상자를 열어둘게요. 자, 요렇게가 일단 프로그램 짤 수 있는 준비 상태인 거고요. 잠깐만요. 속성창. 속성창도 띄워놓고, 자, 프로그램을 더블 클릭을 하게 되면, 뭐 이거 설명 한번 드리는 게 낫겠죠? 여기에서 더블 클릭을 하게 되면 이 녀석이 보편적으로 많이 쓰이는 기능의 이벤트 창으로 넘어가죠. 아니, 이벤트 코드로 자동으로 만들어주면서 넘어와요. 예를 들어서 여기서 더블 클릭을 제가 만약에 F7이 이제 코드를 막바로 보는 건데, 보시게 되면 아무것도 없어요. using이 쭉 있고 밑에 보면 form1이라고 하는 요 기초 코드 하나만 있는데 제가 만약에 이 폼 바탕 화면을 더블 클릭을 하게 되면 여기 번개 모양 잠깐 들어가 볼게요. 여기 로드에 지금 하나 커서가 놓여 있죠. 아, 여기에 놓여 있죠. 요 놈이 만들어진다는 얘기인데 여기 들어가셔서 엔터 치시거나 더블 클릭하셔도 돼요. 네, 조심하셔야 되는 건 여기 이렇게 펼쳐놓고 요 중에 고르는 거 하시면 절대 안 돼요. 나중에 되게 골치 아파져요. 이게 뭐냐면 함수 딴 거를 만들어 놓고 그 함수를 이 이벤트 대신에 실행하겠다 라는 의미예요. 한번 만들어 놓으면 좀 골치 아파서 뭐 지우면 되긴 하는데, 예, 여기에서 더블 클릭하셔도 되고 여기서 더블 클릭하셔도 돼요. 근데 여기서 더블 클릭하시면 좀 전에 봤던 요 녀석만 들어가게 되고 요 나머지 애들 하고 싶으면 여기 번개 모양 이벤트 창 들어와서 직접 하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창이 이제 뭐 키보드의 어느 거를 누르는 순간 동작하겠다라고 하면 key down, 그리고 눌렀다가 떼는 순간 동작하겠다 key up. 그리고 이 프로그램의 이 폼이 맨 처음 딱 나타날 때 그때 자동으로 뭔가 한번 실행하겠다 라고 하면 여기 더블 클릭해서 form load, 좀 전에 봤던 그 로드라는 게 이 폼의 뒤쪽에 이름으로 붙어요. 그러면 맨 처음 실행할 때 요 코드가 자동으로 만들어지는데 주의점! 이렇게 지우지 마세요. 큰일 납니다. 큰일까지는 아니고요. 이렇게 제가 만약에 지우고 여길 들어가게 되면요. 이렇게 돼요. 뭐 고칠 수는 있어요. 근데 한번 이렇게 되면 되게 찾기 힘들어요. 되도록이면 여기 있는 거를 수동으로 지우지 마시고요. 만약 이거 이벤트로 자동으로 생긴 애들은 자동으로 지워줘야 돼요. 여기 들어가셔가지고 번개 모양에서 여기 지금 생겨 있죠. 여기 들어가서 지우고 엔터 한번. 이 코드 라인으로 다시 가보면 이게 좀 전에 제가 장난질 쳐가지고 아마 그냥 남아있는 거고요. 이제 지우셔도 돼요. 지우시고 들어가시면 아무 문제 없이 코드가 돼요. 근데 보통은 제가 좀 전에 장난질 쳐가지고 그렇게 나타나서 그렇지 이게 자동으로 지워줘요. C샵에서. 근데 이제 뭔가 꼬였다고 판단하니까 그냥 쓰레기 코드일 것 같아도 내버려 두는 거예요. 지금은.
자, 그러면 이제 OpenJigWare 다 받으셨죠? 그 OpenJigWare 라이브러리를 아까 그 게시글에서 release_dll 이라는 폴더째로 받으셨어야 되고요. 그 압축 풀어 놓으셔서 그 위치를 기억하셔야 돼요. 앞으로 이제 그 위치 쓸 거예요. 그리고 제가 나중에 뭔가 그 업데이트 됐습니다 하고 라이브러리 올려놓으면 그 파일, 그 폴더째로 덮어 씌워 버리시면 돼요. 자, 일단 여기 보기에 솔루션 탐색기. 자, 솔루션 탐색기 쪽으로 가보면 여기에 지금 폼 있고 참조 있고, 요거 이제 영문 버전 깔으셨으면 reference라고 되어 있을 거예요. 여기서 우클릭 참조 추가. 그래서 여기 찾아보기 탭에 요 밑에 찾아보기 버튼 하시면 쭉 내려가셔서 뭐 이제 그 경로 찾아가셔서 openjigware.dll 이거 하나 로딩 하시면 돼요. 근데 한 가지가 더 있어요. 3D를 사용하겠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그러니까 OpenGL이죠. 3D를 사용을 하게 되실 거예요. 그래서 원래는 이거 하나만 하면은 다 돼요. 근데 나머지 DLL들 다 알아서 끌어와 줄 거예요. 근데 유일하게 안 되는 게 3D 쪽의 DLL들을 얘가 자동으로 지금 못 끌어와 주고 있어요. 방법을 여러 가지 고민해 봤는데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에 openjigware.dll하고 타오라고 되어 있는 이 네 개의 파일들 같이 로딩해 주세요. 3D를 사용 안 하실 거면 타오 안 하셔도 되긴 해요. 이렇게 추가 해서 여기 참조에 확인 들어가시고 요 참조에 OpenJigWare하고 타오라고 되어 있는 요 네 개의 리스트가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시면 1차적인 준비는 끝나고요. 이제 DLL을 로딩했으면 사용을 할 수 있게 선언을 해줘야 돼요. C샵에서는 Visual C의 그 include하고 좀 다르게 using이라는 방법으로 접근해요. 일종의 C에서의 include, 샵 include하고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에 using하고 open, op까지만 치면 뒤에 나타나죠. 여기서 control spacebar 라고 치셔도 나타날 거고요. 만약에 중복되는 다른 글자가 아무것도 없다면 자동 완성으로 문장이 만들어질 거예요. 문장의 끝엔 세미콜론 해주시고 이러면 준비 끝이에요. 이 상태에서 실행해가지고 컴파일 이상 없으면 바로 시작하시면 돼요. 자, 그럼 이제 C++이나 C 쪽에서 되게 편리한 기능이 하나가 있죠. printf, scanf. OpenJigWare 쪽에서 그쪽을 조금 만들어 놨어요. 원래 예전에는 메시지 출력하는 방식을 되게 어렵게 했었는데 차라리 익숙한 방법을 취하는 게 더 낫겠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바꿨습니다. 뭐 예전 방식으로 해도 상관은 없긴 해요. 하지만 이 방식으로 쓰시는 게 좀 더 편하실 거예요. 일단 텍스트 박스, 도구 상자의 모든 컨트롤러에서 텍스트 박스라는 놈을 하나 배치할게요. 요거 이제 되도록이면 습관적으로 놓을게요. 일종의 debug 창 하나 놓는 거다라고 보시면 돼요. 텍스트 박스 놓으시고 요 놈의 속성을 이 보기에 속성창 F4 누르셔도 되고요. 요거 좀 띄워가지고 밑으로 붙여야겠다. 예, 뭐 내려와야지. 제가 지금 환경이 막 이리저리 장난치다 보니까 여기 좀 갖다 붙이는 모양새가 가지고 있으신 것들하고 좀 틀릴 거예요. 여기 밑으로 쭉 내려보시면 word wrap. 요거는 뭐 굳이 안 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요게 뭐냐면 글자가 막 오버했을 때 글자를 잘라버리고 바로 다음 줄 엔터로 자동으로 엔터를 넣어줄 거냐 인데 그거 word wrap을 false로 해주시면 엔터 안 넣어줘요. 그냥 쭉 옆으로 갈 거예요. 자, 그럼 일단 이 텍스트 박스가 지금 한 줄밖에 안 들어가죠. 이거 여러 줄 들어가게 해줘야 돼요. Multiline true. 그러면 여기가 이제 사이즈가 조정이 돼요. 옆으로 뿐만 아니고 위아래로도 들어갈 수 있게 돼요. 그리고 이제 이 상태에서 그냥 보실 수도 있는데 보기 나중에 편하라고 텍스트가 밑으로 쫙 이제 내려갈 거고 옆으로 쫙 늘어날 텐데 스크롤바가 있으면 편하잖아요. 여기 밑에 보시면 스크롤바가 있어요. None으로 돼 있는데 요거 뭐 horizontal, vertical 둘 다 있겠지만 both 해서 그냥 둘 다 표시하겠다. 이건 나중에 글자가 옆으로 쭉 넘어가게 되면 자동으로 스크롤이 생겨요. 이렇게 해두시면. 이렇게 해두고 텍스트 박스 요거 저는 습관상 이름을 바꿀게요. Txt print.
보통 프로그래머들은 Hungarian 표기법이 최초로 나왔었고 그런 것처럼 자기만의 표기법 같은 게 다 따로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Hungarian 표기법하고 camel 표기법을 약간 섞어서 써요. 어떤 방식이냐? Integer는 앞에 n자를 붙이고 뭐 string은 앞에 s자를 소문자 s를 붙이고 뭐 그런 식의 것들이 있거든요. 나중에 뭐 여기 안에 문서에도 제가 넣어는 놨으니까 필요하시면 한번 보시면 되고, camel은 뭐냐면 얘기를 하다 보면 인터프리터라고 하는 만약에 단어가 있다라고 하면 뭐 앞에 자는 붙었다고 치고 낙타봉우리처럼 강세가 들어가는 부분을 글자를 대문자를 쓰는 거예요. 그래서 txt print라고 해서 txt는 이제 컨트롤, 그리고 그 다음 글자를 대문자를 쓰는 방식. 텍스트 박스를 줄여서 저는 이제 txt라고 해놨고 되도록 세 글자, 두 글자로 줄여놓거든요. 컨트롤은. 이렇게 하는 방법을 좀 썼어요. 제가 이렇게 이름을 바꿀 땐 그냥 그러려니 하고 보시면 되고, 그냥 이거 내버려둬도 문제는 없어요. 대신 이제 기왕이면 이 텍스트 박스인지 혹은 이제 라디오 버튼인지 그냥 버튼인지 이런 것들 글자 코드만 봐도 알면 좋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두면 가독성이라는 부분이 좋아져서 보통은 많이 하는 편입니다. 자, 그럼 이놈의 이름은 txt print라고 이제 정했죠. 여기에 이제 앞으로 printf 같은 거를 쓸 거예요. 자, 이제 어떻게 할 거냐? OpenJigWare는 처음에 선언 방식이 OJW로 시작해요. 그 점을 딱 찍으면 요 중에 여러 가지 클래스들이 나오는데 그 중에 print라고 할 거예요. 근데 printf를 쓰면은 이제 글자를 쓰겠다는 건데 아직 어디다 쓸 건지를 얘기를 안 했거든요, 프로그램한테. 그래서 print init, initialize 초기를 정할 겁니다. 그러면 여기 열어서 조금 전에 작성했던 txt print라고 하는 놈에다가 쓸 거야 라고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하고 실행을 잠깐 해보시면요. 폼이 load 될 때 한번 실행되는 놈, 그러니까 여기에 지금 제가 작성한 건 아닌데 요게 자동으로 뜨게 돼 있어요. OpenJigWare의 현재 버전을 띄워놨어요. 요거 나중에 뜨는 거 나 마음에 안 들어, 안 띄우고 싶어 라고 하시면 여기다 컴마 치고 false 하시면 돼요. 그럼 안 뜰 거예요.
실례합니다. 예.
그 다운로드한 그 라이브러리 파일이
실제 거 다운로드 받아야 돼.
그지?
인터넷에서. 어.
예? 어?
아, 지금 기본 윈도우 기본으로는 안 되는
7G가
윈도우 기본으로 안 돼 있어서.
거고 RGB나 그런 거 받아줘야 돼.
7G가 RGB구나.
아, 그러니까 RGB랑 다른 프로그램인데 윈도우 기본 압축이랑 달라가지고 풀어줘야 돼.
아, 미처 몰랐네요.
그래서 지금 풀리지가 않아서 질문을 한 거야.
네, 그러면
라이브러리 추가를 못한 상태라서 지금 OpenJigWare 라이브러리 load 자체가 안 돼서.
지금 받으면 되잖아.
난 그래서 뭔가 싶었지.
그 7G를 올린 이유가 용량 압축률이 되게 좋아요.
음.
거기에 게시글에 올릴 수 있는 용량이 얼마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7G를 올렸는데,
RG 받아도 돼. RG
예, 뭐 그냥
싫어.
되고 Rzip 말고 저는 빵zip을 써요. 저는 Rzip을 안 쓰고 빵zip도 공짜입니다.
RG 이상한 거 넣어.
완전 free예요. 반디집이었나?